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야연 튜브 따. 오, 재밌다, 파랑아, 그치?
엄청 재밌어. 여기는 곤충 마을이야.
야연 튜브 따.
거기서 뭐 하는 거야? 빨리 나 좀 내버려줘. 목 아파.
양가 그냥
짜잔, 전예성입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원주 곤충 박물관에 왔어요.
그래요?
자, 여기가 입구고요. 매표소입니다. 입장 금액은 4,000원이에요.
빨리 빨리 곤충박사 먼저 가보세요.
자, 우리 예성이 따라가 볼까요? 여기는 곤충실.
곤충지는 가고,
여기서 계산하는 겁니다.
어, 이게 뭐죠?
어우, 넓적사슴벌레 엄청 크네요. 우와, 이 마을 엄청 예쁘다.
어, 뭐지? 왜 그런 거지? 야, 왜 그래?
파랑아, 그거 만지지 마.
어, 왜요?
파랑이는 털이라서 만지면 털에 묻잖아.
우와, 이게 뭐야?
이건 장수풍뎅이고 이건 장수풍뎅이 애벌레예요. 가운데 있는 건 애벌레 똥이에요.
왜 들어고 난 이제 가겠어? 이건 뭐냐?
이거는 넓적사슴벌레다 크롱.
어, 이게 뭐냐?
아, 포비 목소리인가?
어, 으아!
넓적사슴벌레 만지지 마라, 포비.
아야! 어, 아빠야 주먹이 똥 났다. 어, 얘는 다리,
어? 왕사슴벌레네.
완전할 거야.
왕사슴벌레 가운데 뭐가 있네?
다리가 없잖아.
다리가 없으면 죽은데?
어, 야, 한번 가보자, 여기.
이거는 애사슴벌레.
뚜두두두.
이거는 꽃무지 풍뎅이. 사마귀도 키우고 있네.
어, 여기 안에 뭔가 있는 것 같은데?
여기는 하늘소. 이건 뭐지? 만지지 마.
으아! 징그러운 거다!
다시 똑바로 놔줘. 슈퍼 미럼이라고 써있다.
왜?
우리 집 애벌레들이 좋아하는 지렁이네.
이건 뭐냐?
이거는 하늘소다.
하늘 떠는
여기 써있잖아. 하늘소.
어, 그런가?
여기도 써있잖아. 사마귀.
야, 사마귀 이에 있거든.
아, 진짜.
야, 사마귀야, 이거 물어봐야 매용 엉덩이. 야, 파랑아, 너 문을 어떻게 하고 그래? 여기에, 사마귀가 여기에 떠 있었나? 어디에 있는 거지? 야, 사마귀 여기에, 에? 이게 뭐야?
그러네. 사마귀 거기에 써있네.
이 친구, 이게 뭐냐?
이거는 꽃무지 풍뎅이 애벌레들의 집이다.
이게 집이야? 근데 왜 제트분쟁이가 안 돼?
여기 애벌레가 있다가 이게 커가지고 이렇게 된 거다.
오, 이게 뭐야? 징그러운 예보의 곤충이다.
이번엔 어디 가냐?
이번에는 이쪽으로 가보자.
자, 우리 예성이를 따라가 볼까요? 와, 친구들이 견학 왔나 봐요. 엄청 시끄러운 소리가 많이 나요.
어떤 병화에 갔나? 궁금한데?
궁금해하지 마세요.
여기는 뭐가
여기는 블루가재. 블루가재가 살고 있어요.
야, 뭐가
블루가재 한번 찾아볼까요?
여기.
짜잔, 여기 있죠.
권총
만지면 안 돼요. 블루가재 집게로 잡아요.
뛸게요.
아, 나도 가재 키우고 싶다.
야, 그거 다 봐야겠다.
만지면 안 돼. 물어, 물어. 물에 있는 거 만지면 안 돼. 죽어.
자는 죽는다고?
아, 만지면 죽어. 가재는 엄청 예민해서 물어 뜯어.
야, 어이, 뭐야 이게?
CCTV에 사람들, 친구들 엄청 많이 났네.
안 돼, 정류장도 빨리 가.
안 돼, 가지 마. 우리 예성이가 안 가고 여기 있었네요. 버들치.
버드티는 뭐야?
여기 써있잖아, 버들치라고.
버드티 같지 않으면 안 돼?
버들치는 물고기 아니야?
어? 뭔가?
아, 여기 있네. 물고기 엄청 큰 세 마리.
하나, 둘, 셋, 넷. 그럼 이게 뭐야? 미꾸라지잖아?
미꾸라지잖아. 눈으로만 관찰해요.
맛있겠다. 야, 거지다! 나 만질 거야!
조심해. 파랑이 털이 묻으면 죽을 수도 있어.
야, 거북아. 에이, 안녕.
청개거북이는 깨문다. 조심해라. 여봐, 껍데기가 반짝반짝하지가 않잖아.
뭐야, 얘가?
우리 육지거북이 배고파서 나가려고 그러네.
그건 파랑이가 콜콜 돼 있야? 아, 그럼 가야겠다. 어, 에이, 또 있네. 여기는 뭔가 이름인 건가? 어, 앞에 뭐가? 나 우파우파잖아? 우와, 신기하다. 엄마, 우파우파 있어, 여기.
오, 그 비싼 우파루파가 여기에 있네.
어, 아가 왜 똑똑한데?
얼른 가.
야, 친구들.
이거 천연기념물 잘 알잖아.
엄마 빨리 와.
우파루파 나도 키우고 싶어.
고추망구한테 한번 가보자. 이 고추망구 친구들.
나 이거 키우고 싶어.
이거 키우고 알았다고 가자.
장구애비다.
장구애비가 왜 있는 거냐?
장구애비는 먹는 건가?
사막에다 아니, 왜 맞았?
곤충인가?
야, 저기 죽었다. 개야제비.
개아제비 정말 죽었네.
뭐지?
설마 잡아먹은 건가?
야, 우리 눈에 보이는 것만 다 찍자.
이거는 뭐야?
이거 뭐야?
물방개다.
야, 우리 찍고 싶은 번개.
물방개 키우고 싶다며.
아, 이게 뭐야? 여기.
이거는 물땡땡이지.
그럼 여기에 한번 가볼까?
이거는 송장 헤엄치개다.
성당 헤엄치기가 어디에 있는데? 죽은 거 아니야?
어, 안녕하세요. 어딘가 있을 거야.
이게 뭐야?
이거는 거미가 껍데기 벗은 거야.
야, 그건
탈피한 거. 그거는 가재 탈피한 거.
오, 이거 뭐야?
그건 가재, 저건 타란툴라.
아니, 여기 아이 있는 거.
아, 저거는 왕잠자리 애벌레. 매미도 있어. 아, 저거는 새집.
새집?
저 뒤에 알이 있는 건 새집이다.
이건 뭐야?
여기는 독거미가 살고 있는 거야.
야!
여기는 우렁이가 살고 있다.
이게 뭐야?
이거는 다슬기.
다슬기가 어딨냐?
여기 붙어 있잖아, 돌멩이에.
야,
아, 귀뚜라미다.
아, 또요? 신기하다. 이거 뭐지?
오케이, 얘 수컷, 얘 암컷, 얘 수컷, 얘 암컷.
우와, 이거 뽀득뽀득하는
고슴도치다.
만져보면 도망가요.
아는 게 아니고 그냥 그렇게 생각하는 거야. 그렇게 생각하는 거야. 아는 게 아니고.
만지는 이가 갑자기 올라와서
왜 때려?
아, 쟤도 찍어야 돼. 아, 못 때려. 야, 엄마 빨리 와봐. 우리 얘도 안녕하세요.
안녕 친구야? 안녕 친구야?
그린 이구아나입니다.
키우는데 야생 육지거북.
왜 바닷속에도 사는데요?
아니에요. 그린 이구아나는 육지에서 살아요.
그건 여기 뭐해?
이런 거야.
그건 곤충의 특징.
곤충의 특징은 가재, 그리고 물고기, 물고기, 그리고 물고기, 개구리, 탄대, 그리고 달팽이, 귀뚜라미, 거북이, 지느러미.
고슴도치다.
그렇구나.
나 고슴도치 키우는데. 어, 얘 뭐야? 얘 뭐야?
어, 왜?
야, 굴러가거든?
만지지 마, 만지지 마.
아, 얘 점프력 진짜 좋다.
조심해.
얘 수컷 같아, 얘. 얘 수컷 같아.
야, 거북이 등 돌렸어.
만지지 마, 털.
이거 죽어.
파랑아, 손으로 만지면 안 돼. 파랑아, 털에 묻으면 빨래하기 힘들어. 버리고 갈 거야.
야, 이게 뭐야?
햄스터다.
햄스터 고기 먹어야겠다.
파랑아, 햄스터 고기는 먹는 게 아니란다. 오, 쟤 쳇바퀴 엄청 잘 탄다.
야, 쳇바퀴 엄청 잘하는 내가 쳇바퀴.
야, 얘들아, 내가 거북이. 야, 만지면 죽어. 아, 죽을 수 있어, 물리면.
예성아, 여기 책상이 흔들리잖아. 만지지 마. 부서져.
어,
아, 이게 뭐야?
여기 오각형 엄청 많지?
어? 뭐지?
이게 마늘, 마늘. 어! 어, 시원해. 어, 시원해. 어, 시원해.
만지지 마. 곰팡이 폈잖아.
뭐?
손 씻어. 이거 곰팡이잖아. 만지지 마.
곰팡이?
야, 그래서 얘도 등껍질 여기 모양
뭐야?
이건 미꾸라지다.
미꾸라지 고기 먹고 싶다.
안 된다.
아, 왜?
미꾸라지 너무 조그매서 먹을 거 없다.
야, 먹을 거 있거든.
그냥 멸치 먹어.
멀리 있더라.
얘 너무 뚱뚱하다 얘.
우리 저쪽으로
야, 있잖아, 야야야야야, 있잖아.
아, 누나 찍었다.
이걸 추어탕 먹으면 되게 맛있어. 야, 도마뱀 고기 얘네 시간 받아. 이구아나. 이구아나.
이거 완전 방송사고인데 왜 아무 말도 하지 않아요?
아니, 잠깐, 이게 뭐야?
이거는 왕잠자리 애벌레예요.
이건 뭐야?
이거는 천연기념물 자라. 이거 어디서 구했지?
햄스터 찾기 훈련이야.
다가 아기 거북이랑 그리고 아빠 거북이야.
아기 자라랑 아빠 자라야?
응.
내 생각엔 큰 게 엄마 자라 같아.
내 친구가 아니 왜
아, 그런가?
응.
때리냐고 했잖아.
동물들은 엄마가 더 커.
야, 그다음에 우리 저쪽도 가보자.
정소장,
산호달랑.
정소장. 야, 여기 햄스터 만지면 햄스터 괴물로 변해서 니네들을 잡아 먹을 거야.
괴물! 야, 빨리 가봐. 괴물이 살고 있대, 햄스터가.
만지면 괴물로 변환되잖아.
우와, 도망가자.
어,
햄스터 만지면 안 된대.
여기 만지면 죽어. 여기 만지면 죽어.
아,
야, 여기 만지면 죽는다. 여기 만지면 죽는다.
알았어, 넌 유리 만지지 마.
사진 찍잖아.
얘 만져도 죽는다.
기다려.
얘 만져도 죽는다.
유나야, 일로 와.
유나를 빨리.
아, 나도 핸드폰 가져올 걸.
햄스터 만지지 말래.
제발. 가져와.
햄스터 만지지 말래.
나도 가져올 걸.
햄스터 만지면
내가 너한테 보내줄까?
내 생각에 우리 집에서 가져온 애들이 이렇게 큰 것 같아.
나도 사진 찍어야지.
야! 가져와. 찍어줘.
햄스터 사진 난 찍었어.
이만큼 큰데 똥똥하네.
햄스터 유나 윤서야 햄스터 사진 내가 오늘 저녁에 보내줄 테니까
그치? 얘네 너무 얌전한 게.
얘 수컷이다.
가자. 안 돼.
딱 보면. 얘 딱 보면 수컷 같아.
야, 우리 가져오자.
그래?
얘들아.
어, 쟤 되게 귀엽게 생겼다.
없어 여기. 야, 시우야 여기 있어.
어?
유나. 야, 내가 알기로는 얘 수컷 같아.
유나랑 여기 수컷?
여기 있어.
그거 그리고 얘가 암컷
얘들아, 너네 여기 있어.
아우, 털 하지 마.
같아.
나 핸드폰 가지고 시우랑 여기 있어.
어, 얘네 둘은 암컷 수컷이다.
오케이, 시우야. 얘
가만히 있질 않아 얘네가.
가만히 있어야 된다.
어, 만지지 마. 만지면 물어, 물려.
영훈이 찍어봐. 혜인아, 내가 영훈이 찍어봐. 영훈아, 혜인이가 찍어준다.
아주 웃기겠지? 야, 꼬리 진짜 길어. Oh my god. 여기 서봐. 얼굴이 3이 떴어.
여기 여기.
대박이야. 보여줘, 혜인아.
야, 이게 뭐야?
안 돼, 만지면.
파랑이 목욕탕 좀 가야겠다.
왜? 이게 뭐야?
아, 만지지 만지지.
얘 살 뺀 거 아니야? 살 뺀 거?
살 뺀 거야, 햄스터가?
응.
그러게 햄스터 밥도 없네. 배고프겠다.
그럼 만질까?
만지지 마.
만졌는데도.
진짜 얘 그냥.
햄스터에 있는 세균 네 손에 들어갔다.
안 돼. 너
저거 봐, 쟤 쳇바퀴 뛰는 거 봐.
아니,
만져보고 싶다. 뛰어.
은지야, 거기
하나, 둘, 셋. 얘 근데 완전히 그거. 야, 얘 움직였어. 맞아. 아, 제일 귀여워.
야, 한번 가보자.
나 이거 예전에 만져봤다. 팔에다가 이렇게 올라갔어.
야, 이것 좀 봐. 비켜봐. 비켜봐.
아니, 네가 비켜.
아니, 이거나는
Dragon이거든?
Dragon? 용 아니야, 용?
Beard dragon이라고 써있잖아.
Dragon? 용 아니야?
Beard dragon.
용 아니야, 용?
서봐.
아, dragon 아니야, 얘? 야, dragon은 사람이 잡아먹잖아.
진짜?
날개도 있는 거.
나 너무 더워서 나가고 싶어. 나 나갔다 올게. 여기는 어디예요? 여기는 밭이에요? 아, 여기 산책하러 왔어요? 그렇구나. 기다리세요. 아, 여기 꼭 가야 하나요?
동당어 우아가야죠.
아, 그렇군요.
아, 여기 몽땅 같은데. 세상에 한다.
저기서 밥을 먹은 거지.
야, 우리
저 몇 살인지 알 수 없는 외모, 등치, 키. 오. 내리막길에서 뛰면 안 된다.
나방의 차이는 뭔가요? 오늘 아까 배우던데?
나방. 나방은 밤에.
어디 가냐?
그리고 나방은 날개를.
여러분은 저길로 가면 안 돼요. 아이, 점, 점. 우와, 돗대비 시장. 우와. 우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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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간다. 야, 우리 반 간다. 가자. 야, 우리 반 간다. 나 여기 있어. 우리 이거 야, 야, 내가 좀 더 잘 먹는다, 토끼. 나 먼저 간다. 가자. 야, 토끼가 내가 좀 풀을 잘 먹는다.
다쳐, 내려와.
출동, 출동.
아니야, 아니야, 우리는 아니야. 일로 와.
이제 다 놓았어.
뭘 다 놀아. 친구들은 목걸이 만들러 갔는데 너는 아니잖아.
야, 목걸이 만들어?
응.
그럼 내려가지 다.
우리 나비 보러 가자.
나비? 어떤 나비?
여기 나비. 아니면 우리 제 친구들이 밥 주다 남은 거 밥 좀 줄까?
아니야, 치워.
염소가 배고파하는 것 같은데. 여기 밥이 남은 것 같은데. 이거 좀 먹어볼까? 여기 봐봐. 염소가 밥 달래잖아. 어, 구슬프게 울잖아, 밥 달라고. 예성이 친구들 많으니까 좋았어? 쓰는 거 찍어놔야지. 쓸쓸해 보이긴 하네. 친구도 없고. 애들 있으니까 좋아가지고.
벌레, 벌레, 잘 가. 잘 가. 벌레는 부러졌지만, 야, 뭐야,
화장실 가려고 줄 서 있는 거야. 일로 와, 들어가자. 저기는 목걸이 만드는 데야.
아니, 목걸이 만드는데 왜 깜깜해? 벌레
아, 저기 왜 깜짝하냐고? 어, 저기는 무서운 곳이니까.
아니야, 벌레잖아. 벌레 좋아해.
아, 엄청 무서운 곳이야. 들어가지 마.
아, 영화 보느냐고 조용한 거네. 안녕하세요. 여기는 나비 표본실입니다. 곤충 나비는 안 보나요?
알았어요. 오늘은 시간이 없어서, 시간이 없어가지고 야한집을 찍은 시간이 다 끝난 건가? 아니면 다 안 끝난 건가 하는 거예요.
아, 그렇구나.
오늘은 배고파가지고 밥 먹으러 갈 거예요.
아, 배고파요? 아, 밥 먹으러 가요. 뭐 먹을 거예요?
오늘? 나도 뭐, 아, 맞다. 신수에 신다트쿠에 먹어볼까요?
뭐요? 킨더초콜릿 몸에 안 좋은 성분이 들어있다는 소리 들어본 적 있어요?
뭐하고?
킨더초콜릿을 먹으면 암이 걸린대요.
아, 너무 더워 죽겠어.
암이 걸리면 머리카락이 다 뽑히고.
너무 더워 죽겠다.
나도 너무 더워서 가고 있어요. 빨리 가요. 아, 저것은 가지잖아.
초등학교. 저기는 초등학교 가봤는데. 아니,
아, 아파.
빨리 가자요.
네, 알겠습니다. 집에 가시는 겁니까?
아니요.
근데 왜 그쪽으로 나가십니까?
더워가지고.
나가면 못 들어옵니다.
뭐? 알았다고 했잖아, 뭘.
왜 그래? 초등학교 가고 싶어?
안 가고.
입학시켜줄게. 너도 저기 친구들이랑 놀래?
아이씨. 아, 너무 더워 죽겠다고 했잖아요.
그래, 나도 너무 더워.
아이씨, 엄마 왜 그래?
어씨, 이런 거 갖고 싶다. 내가 사려는 게 저건데.
야, 빨리 가자.
그래, 빨리 가자.
집으로 가.
어? 햄스터 파는 건가?
다 뭐야?
햄스터 팔렸나?
집으로 가자.
그래, 알았어.
아니, 물 먹으러 갈 거예요.
차에 물 있어요.
아, 알고 있어.
얼음물 있어요, 얼음물.
그건 얼음물 여기에다 앉아가지고 드실 거다.
예, 그럼.